이 영상을 보시면 연 일억 원까지는 아니더라도 월 삼백만 원 정도의 수익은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한 것 그대로 다 베껴서 실행만 하면 됩니다. 일 년 만에 영 원에서 일억 원을 벌 수 있다고 하면 믿을까요? 여기 무자본으로 영 원으로 일억 원을 만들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계적인 사업가이자 마케터인 타이로페즈가 거의 사기급으로 알려준 영상을 보고 제가 그대로 따라 해봤습니다. 고등학교 평균 성적이 십 점인 저도 일 년 만에 이억 원의 매출을 만들어냈으니 정말 누구나 따라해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영 원에서 일억 원 만드는 방법, 타이로페즈는 영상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첫 번째, 지역에서 가장 돈 많아 보이는 레스토랑을 찾는다. 두 번째, 레스토랑의 대표가 한 해에 마케팅비로 이억 오천만 원을 지불하게 만든다. 세 번째, 이걸 네 번 반복하면 일억 원을 번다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프로불편러 사람들은 또 온갖 이유 갖다 붙이면서 절대 안 된다고 할 겁니다. 그래서 타이로페즈의 방식을 저만의 방식으로 바꿔서 직접 실행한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게 돈을 줄 사람을 정하는 것입니다. 내게 일 년에 이억 오천만 원의 돈을 주려면 이미 돈을 많이 번 사람을 찾는 것이 적합합니다. 이미 잘 나가서 한 달에 이백만 원씩 써도 타격이 없는 사람을 찾아야 되는 거죠. 타이로페즈는 가장 잘 나가는 레스토랑을 찾아가 했지만 저는 음식에 일가견이 없고 관심도 없습니다. 그리고 마케팅 기술 또한 없습니다. 저는 당시 판매할 수 있는 서비스가 없었습니다. 기술자도 아니고 마케팅 전문가도 아니고 심지어 돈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고민 끝에 청소를 선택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청소는 누구나 바로 시작할 수 있고 자본이 거의 필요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결과물이 명확합니다. 깨끗하면 잘한 거고 더럽게 남으면 못한 거죠. 판단 기준이 단순하기 때문에 누구든 시작할 수 있는 업종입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시작했을까요? 바로 다른 청소업체에서 하청을 받았습니다. 이건 진짜 꿀팁입니다. 돈 백만 원 주고 교육받을 필요도 없어요. 알바몬에서 청소 아르바이트 구인 검색하거나 당근마켓에 올라오는 청소 공고에 지원하면 됩니다. 아니면 네이버 카페 청소동호회에 들어가서 하청 일감 찾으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돈을 받으면서 배운다는 겁니다. 교육비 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알바비를 받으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원청에서 현장 매뉴얼, 약품 사용법 다 알려주니까요. 이 과정을 통해 저는 첫 포트폴리오를 만들었습니다. 사진 찍고 영상 찍고 제가 실제로 청소한 결과물을 자료로 남겼습니다. 이게 나중에 제안서를 만드는 핵심 재료가 됐습니다. 저는 청소업체 사장님께 하청일을 받아서 청소를 한 달간 했고 사진과 영상으로 포트폴리오를 만들었습니다. 이 포트폴리오를 바탕으로 청소가 필요한 고객을 찾아야겠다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자, 그럼 나에게 돈을 쓰게 하는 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돈을 주게 만드는 방법, 타이로페즈가 말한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타겟 업체 마케팅을 분석한 보고서를 만든다. 저는 마케팅 분석을 할 줄 모르니까 단순하게 제 청소 서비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를 제안서로 만들었습니다. 차별화를 줄 수 있는 게 많지 않았지만 최대한 성실하고 청소 잘해 보이게 작성했습니다. 당장 나가서 고객을 만들 수 있도록 제가 초창기에 실제로 사용했던 제안서를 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싶은 분은 소개창의 링크를 통해 다운로드 하세요. 업체명과 내용만 조금 바꿔서 바로 사용하면 됩니다. 청소 수요를 조사해보니까 생각보다 신뢰에 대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신뢰를 주기 위해 직접 청소한다는 내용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투박해 보이더라도 신뢰가 갈 수 있도록요. 청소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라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서 신뢰만으로도 차별화를 가질 수 있습니다. 저는 디자인 한도 모르지만 미리 캔버스로 최대한 깔끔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럼 제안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솔직히 제가 봐도 멋있거나 임팩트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 그치만 최대한 진솔해 보이도록 작성했습니다. 청소하는 사람의 이미지가 진솔해 보이는 게 더 통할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차별화를 주려고 했지만 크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솔직하게 작성했습니다. 못하는 걸 할 수 있다고 하는 것보다 할 수 있는 걸 잘하는 게 일에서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바닥 코팅이나 에어컨 청소 같은 부분은 할 줄 몰랐습니다. 일 생기면 다른 청소업체 사장님께 부탁하려 했습니다. 실제로 에어컨 청소 문의가 들어와서 다른 청소업체 사장님께 맡긴 적도 있습니다. 성실히, 문제없이 깔끔하게 청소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젊다는 것과 직접 청소를 포인트로 줬습니다. 이건 제안서를 사용하시는 분에 맞게 변경을 하면 되겠죠? 남매가 청소합니다. 두 딸이 있는 아빠가 청소합니다. 등 신뢰를 줄 포인트를 만들면 됩니다. 두 번째, 그럼 만든 보고서를 어떻게 줘야 되지? 어려울 게 없습니다. 그냥 직접 찾아가서 제안서를 주면 됩니다. 보통 결정권자를 바로 만날 수 있는 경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표님께 전달해달라 하고 나왔습니다. 대표님 만나고 싶다고 뭐 구구절절 하지도 않고 그냥 쿨하게 보고서 주고 나왔습니다. 저는 당연히 연락 안 올 줄 알았는데 대박인 게 하루 만에 한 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미팅을 진행하며 청소가 필요한 부분을 여쭤보며 체크했고 주에 몇 번 정도 하면 좋을지를 얘기 나눴습니다. 월 견적은 얼마나 넣어야 적합한 건지 몰라서 오늘 중으로 견적서를 보내드리겠다 하고 미팅을 끝냈습니다. 미팅 때 찍어뒀던 병원 사진과 영상을 보면서 상상으로 청소 시뮬레이션을 했고 대략 한 시간 내외일 것 같고 주 삼 회 진행이라 육오만 원을 견적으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계약은 성사됐습니다. 얼떨떨하긴 하지만 계약이 만들어지니 재밌었습니다. 어려운 방법을 쓴 것도 아니고 그냥 타이로페즈 영상 보고 혹해서 나도 돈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해서 따라했습니다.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느끼고 영업을 더했습니다. 그 결과 창업 일 년 만에 매출액이 이억이 됐습니다. 영업하면서 만나게 되는 거래처분들과 관계도 잘 만들도록 노력하고 청소도 문제없이 잘 처리하니 소개도 생겼습니다. 수천 평짜리 현장도 믿고 맡겨주셨고 대형 인테리어 회사와도 거래를 했습니다. 혹시 청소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나요? 그런 분들을 위해 청소를 배우는 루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청소 배우는데 몇백만 원씩 투자하는 걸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냥 다른 청소업체에서 일을 하세요. 그게 가장 빨리 배우는 길입니다. 심지어 돈을 받으면서 배울 수 있어요. 알바몬의 청소를 찾아서 지원하셔도 되고 당근마켓에 올라오는 공고에 지원하셔도 됩니다. 네이버 카페 중에 청소 동구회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서 하청으로 일해볼 수도 있습니다. 하청이라 하면 겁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업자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삼 점 삼 프리랜서로 비용 처리해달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청소 방법과 매뉴얼은 원청에서 다 교육해줍니다. 몇 번 해보면 알게 됩니다. 청소 기술이 많이 필요 없다는 걸. 결국 동일한 청소 퀄리티를 시간을 단축하면서 할 수 있냐. 이게 핵심 기술입니다. 잔머리가 좋아야 된다? 일머리가 좋아야 된다? 그런 뜻이죠.
새끼 잘 되면 지만 할 것이지 왜 알려주냐. 어차피 공개해도 할까 말까 하니 노하우를 풀어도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유튜브에만 해도 엄청난 고급 정보가 많습니다. 그 조회수만 해도 엄청난데 왜 성공하는 사람은 적겠습니까? 정보가 무료면 가치를 낮게 느끼는 건 당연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영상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영원에서 일억 원을 일 년 안에 버는 방법. 첫 번째, 지역에서 가장 돈 많아 보이는 업체를 찾는다. 두 번째, 업체 대표가 한 해에 이천오백만 원을 지불하게 만든다. 세 번째, 이걸 네 번 반복한다. 저는 이걸 이렇게 바꿨습니다. 첫 번째, 나는 청소 서비스를 팔았다. 두 번째, 제안서로 영업했다. 제 제안서 다운받고 이름만 바꿔서 쓰세요. 제발. 세 번째, 계약하고 청소해서 일 년 차에 매출 이억을 만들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마케팅이나 청소가 아니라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어떤 서비스도 판매할 수 있습니다.